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알페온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알페온 백마와 은마입니다. 은마. 원래 이 가운데 검마가 있었는데 검마는 판매가 그새 됐다. 그래서 오늘 이 두 대 소개해 드립니다. 가격 스펙 좋은 차량들 둘 다 이엘 삼백 슈프림 그리고 십일 년식입니다. 백마가 십사만, 은마가 십이만입니다. 그런데 은마가 주행거리가 짧은데도 백마보다 싸다. 백마는 웃돈이 붙는다. 백마 육백오십만 원, 은마는 오백사십만 원. 자, 두 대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개 차량 알페온 이엘 삼백 슈프림 백마입니다. 백마. 이천십일 년형 주행거리 십사만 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올 양호 차량. 그리고 일 인 신조입니다. 하지만 일 인 신조 이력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오히려 연식이 어느 정도 한 십 년 된 차량들은 주인이 한 최소 세 번, 네 번 많이 바뀔수록 좋다. 그 이유는 주인이 바뀔 때마다 차에 쏟는 애정은 처음에 매우 높다. 그래서 관리 상태가 오히려 더 높은 경우도 있으니 중고차는 이력이 아닌 현재 상태로 판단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현재 상태 매우 좋다. 자, 전면부 상태 일단 헤드라이트, 엠블럼, 범퍼 하단 부분, 본넷 체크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앞 유리 상태 체크한다. 그러면서 측면부 상태로 확인하면서 휠 타이어 상태를 대략 판단 후 전체적인 상태, 이 차를 봤을 때 본인이 느끼는 느낌을 느낀다. 그리고 괜찮다 판단되면 세부적인 상태 확인이 필요하겠죠. 근데 별로다 그럼 패스를 하시던가 아니면 이 차의 장점이 있는지 더 찾아본다. 다 찾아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후면부 상태도 매우 좋다. 오, 타이어 상태, 휠 타이어 상태 겁나 깔끔. 외판 상태도 겁나 깔끔. 자, 이제 세부적인 상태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휠 상태 매우 좋다. 타이어 tread, oh my god, 칠십 퍼센트. 뒷타이어, 뒷타이어가 좀 더 많아 보이는데 뒤쪽 리어 휠도 이런 부분 부분 기스 까짐은 있지만 현재 상태 매우 높다. 뒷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오, 좋아 아주. 다시 한번 후면부 체크해보지만 상태가 매우 좋다. 자, 후면부 상태 체크하실 때 다른 게 없습니다. 테일 램프, 크랙이나 기스 전체적인 상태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범퍼, 앞범퍼, 뒷범퍼나 이제 주차하다가 요 칠이 깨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이렇게 크랙 까 있는 차량들이 있어요. 거미줄처럼. 그런 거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쪽 휠은 여기 벗겨짐이 좀 있고 기스도 있다. 하지만 뒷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매우 높은 타이어 tread를 선사한다. 자, 그리고 이제 자세히 보시면 이런 리터치 자국 보이시죠? 그래서 전체적인 상태를 확인 후 세부적인 상태가 필요하다. 그리고 조수석 도어는 도색이 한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이 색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약간 느껴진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 휠 가장 기스가 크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자, 백마 전체적인 외관 상태 어떠세요? 자, 실내 상태 담아 보겠습니다. 자, 실내 도어부터. 도어 내장재가 가죽과 우드의 혼합이다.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도어 캐치 확인됩니다. 시트 상태, 오, 사이드 에어백 좋아 아주. 가죽 시트 상태 매우 깔끔하다. 후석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깔끔해요. 하지만 아이들, 미취학 아동들이 탄 후석은 아, 상상 초월할 때가 많아요. 볼펜 지어주시면 안 됩니다. 차량 내에서 그림 그립니다. 자, 반대쪽. 반대쪽 컨디션도 동일하게 깔끔하다. 와, 실내 조명들 킬 겸 너무 더워서 에어컨 켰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환한 느낌을 준다. 그러면서 운전석 시트도 제가 운전하는 제 포지션으로 맞췄더니 당연히 이 정도 여유 공간이 나온다. 후석 legroom 충분하다. 후석 열선 시트 오케이. 에어컨 오케이. 자, 옵션이 좋죠. 자, 그렇습니다. 어, 후석. 어, 에어컨 나온다. 소리 들리시죠? 리어 송풍구가 사 구는 아니에요. 이 구인데도 행복해진다. 아따, 좋다. 자, 알페온 전면부 센터 fascia 대시보드 고급스럽다. 자, 앞쪽으로 이동. 자, 조수석 도어 내장재 상태 컨디션 깔끔하다. 시트 상태, 조수석도 매우 깔끔하며 전동 시트 스위치 확인됩니다. 자, 오늘 차량, 오, 첫 번째 차량 매우 깔끔해서 시작이 좋습니다. 운전석 이동. 자, 운전석 도어 내장재 상태 매우 깔끔하다. 자, 주행거리를 찍으려고 그랬더니 연료 부족. 미안하다. 곧 밥을 주겠다. 잠깐만, 얘는 이거 어딨어? 메뉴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자, 좌측 레바의 크루즈 컨트롤. 주행거리 십사만 천이백이십일 킬로미터. 우드 내장재 라인 따라 쫙 깔려 있습니다. 그 대시보드 상태 매우 깔끔하다. 그리고 내장재 상태는 실내라 자세히는 안 담아지는데 매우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그리고 선글라스 케이스 없다. 선글라스 케이스 없는 거 좀 불편하죠. 그러면 여기 선글라스 클립을 대용한다. 자, 그리고 썬루프 그리고 sunshade 스위치 확인됩니다. 내비, 내비는 터치가 되나? 아하, 내비 터치가 되네요. 자, 그리고 옵션이 좋다. 열선, 냉풍, 열선, 냉풍, 개별적 사용. 스위치가 동시에 작동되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알페온은 개별 작동. 에어컨은 겁나 잘 나오고 있다. 와, 너무 더웠어요. 자, 왼쪽에 스타트 버튼 확인되고요. 가운데 상단에 디스플레이, 그 하단에는 미디어 관련 스위치, 그리고 그 하단에 공조기 관련 스위치, 도어 언락, 비상등 스위치 확인되고요. 주차 브레이크, 티씨에스, 주차 센서, 어, 후석 전동이 커튼, 작동 불능, 뭐가 걸렸나 봐요.
이 부분 때문에 수리 비용을 크게 쓰는 거는 무리가 있고요. 약 십만 원 정도의 수리가 가능하면 수리를 해놓고요. 십만 원 이상이다 하면 십만 원을 할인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대시보드 상태 이렇습니다. 옵션 작동 다 원활하게 되지만 후석 전동 커튼 사용이 안 된다. 그러니까 옵션 테스트의 중요성 오늘 아셨겠죠? 자, 중고차, 중고차의 교과서 유일모터스. 중고차는 유일모터스입니다. 컵홀더 이 구. 자, 수납공간 글러브박스 안에 매뉴얼 들어있다. 하이패스 여기 숨어 있었네요. 오케이. 하이패스, 억스 단자, 유에스비 일 구. 콘솔 공간은 좀 좁아요. 그냥 좁은 정사각형으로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알페온 백마 어떠셨어요? 모든 부분이 좋았는데 후석 전동 커튼 사용이 안된다. 자, 수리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에게는 십만 원 할인. 그런데도 수리를 해달라. 그런데 수리비가 십만 원이 넘을 때는 수리가 불가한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알페온 은마로 출발하겠습니다. 은마는 스펙이 더 좋지만 싸다. 백만 원 웃돈이 붙는다. 이 점 기억하세요. 자, 은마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알페온 차량입니다. 이엘 삼백 슈프림, 완전 무사고 성능 점검 상태 올 양호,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은마가 더 짧다. 판매하는 가격도 싸다. 오백사십만 원. 자, 헤드라이트, 엠블럼, 그릴, 범퍼, 본넷 상태 매우 깔끔하다. 그런데 짝눈, 자, 전구. 그래서 양쪽 교환이 필요하다. 교체 서비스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차주의 잔손길이 느껴진다. 엠블럼을 바꿔 놓으셨어요, 앞뒤로. 자, 전면부 상태 깔끔하다. 자, 측면부 휠 상태는 좋은데 타이어 상태는 백마가 좋아 보이네요. 얼핏 봐도 타이어 tread가 백마가 더 좋았다. 자, 그래서 중고차는 비교가 필요합니다. 충분한 비교. 가격적으로는 뭐 이 차가 마음에 드는데 전체적인 컨디션으로는 다른 차량이 더 마음에 들 수도 있고요. 자, 전체적인 외판 상태 이렇습니다. 자, 휠 타이어 상태, 세부적인 상태 확인 필요하다. 자, 휠 상태 기스가 있다. 앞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역시 조금 있을 줄 알았어. 리어 휠 상태는 좋네요. 뒷타이어 tread는 이십 퍼센트. 역시 저의 눈매가 매섭습니다. 자, rear tail lamp, 범퍼 하단부, 트렁크, 엠블럼하고 이 레터링 엠블럼을 바꿔 두셨다. 테일 램프 상태 반대쪽 깔끔하다. 자, 그리고 오늘 두 대 모두 썬루프가 들어간다. 자, 반대쪽 휠 깔끔한 것 같으면서도 사이드 쪽에 기스들은 있다. 뒷타이어 트레드 이십 퍼센트. 두 번째 차량도 조수석 도어 색상 이색 차이는 조금 있다. 자, 휠 기스는 전반적으로 다 있네요. 앞타이어 트레드 삼십 퍼센트. 자, 그럼 두 번째 알페온, 이 차량도 실내 상태 자세히 담아 보겠습니다. 자, 도어 내장재 깔끔합니다. 그런데 도어 내장재가 우드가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 내장재가 들어간다. 자, 시트 상태. 자, 이 차량도 깔끔하지만 첫 번째 차 알페온이 좀 더 더 깔끔해 보였던 것 같아요. 깔끔해도 또 그 깔끔함의 차이는 분명히 있죠.
자, 이렇습니다. 자, 후석 옵션 작동 테스트 해볼게요. 자, 후석 동일하죠? 옵션이 동일합니다. 열선. 어? 어. 안 먹는 줄 알았어. 네, 후석 에어컨. 오케이, 됐어. 자, 에어컨 시원하다. 겁나 잘 나옵니다. 자, 오늘 이 두 대 에어백도 충분히 커튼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충분한 에어백 개수가 들어가 있다. 자, 천장 내장재 이 차량도 깔끔합니다. 자, 앞쪽으로 이동. 자, 조수석 도어 내장재 상태입니다. 가죽 시트 상태 깔끔하다. 전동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앞좌석 시트 조수석은 이 차가 좀 더 깔끔하네요. 이런 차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야 된다. 자, 운전석으로 이동. 자, 운전석 도어 안쪽입니다. 저는 우드보다 이 블랙 하이 글로시 느낌이 더욱더 마음에 든다. 자, 그런데 가죽 시트 해짐은 발생이 되네요. 전동 시트 스위치, 메모리 시트 스위치 확인되고요. 시트 상태, 핸들 상태 확인됩니다. 자, 탑승. 자, 두 번째 차량도 대시보드 센터 fascia. 자, 두 번째 알페온 차량도 실내 상태가 매우 깔끔하다. 대시보드 센터 fascia, 천장 내장재 상태 깔끔하다. 자, 그리고 똑같습니다. 여기 내비, 그리고 전원해봐. 열선, 냉풍, 열선, 냉풍. 오케이, 터치 다 잘 된다. 자, 상단에 송풍구 디스플레이 확인되고요. 하단에 미디어 관련 스위치, 하단에 공조기 관련 스위치 확인됩니다. 그리고 도어 언락, 비상등, 주차 브레이크, 티씨에스, 주차 센서, 전동 커튼 이거 눌러봐야죠. 아까 안 됐죠? 오케이. 또 얘는 된다. 이런 옵션 작동 테스트 무조건 필요하다. 잠깐만, 근데 얘는 컵홀더가 아까 그 느낌이 아니네요. 아무튼 다르다. 자, 유에스비 aux 단자 확인되고요. 하이패스 얘는 여기 붙어 있다. 자, 이 차는 또 매뉴얼이 없다. 중고차는 전체적인 상태를 파악 후 구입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주행거리는 십이만 칠천사백육십 킬로미터입니다. 마음에 드는 거는 요 실내 내장재 블랙 하이 글로시가 얘는 좀 더 마음에 들고, 그리고 가격이 마음에 들고 주행거리가 마음에 들지만 전체적인 걸 보면 저는 백마 선택. 자, 그럼 마무리 하겠습니다.